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. 하나도 빠뜨리지 마. 아, 이제 와? 어, 연락 미리 받긴 했는데 난 어차피 시간이 붕 떠서 그냥 조금 빨리 왔어. 일단 앉을까? 아, 가만히 있어보자. 저번 시간에 어디까지 했더라? 아, 그때 여기 이 페이지까지는 풀었었지? 육모 다시 봐야겠네. 이제 곧 구모 올 텐데. 너무 그렇게 겁먹지 않아도 돼. 지금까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잘해왔잖아. 지금까지는. 자, 그럼 일단 어, 이 페이지부터 한번 차근차근 풀어볼까? 자, 그럼 지금부터 오 분 줄게. 음, 저, 있잖아. 문제 푸는 거 방해하는 것 같아서 미안하긴 한데, 아까 집 앞까지 데려다 준 그 친구는 누구야? 처음 보는 얼굴이던데. 혹시 같은 반? 아, 다른 반? 그럼 그냥 친구? 아, <laughs> 그래. 그냥 친구구나. 아, 아 근데 걔는 아니 <clears throat> 아니 아니야. 그럼 됐어. 자, 계속 마저 풀어. 아, 저, 저기 근데 친구가 왜 집 앞까지 널 데려다 줘? 걔 혹시 이 근처 사는 거야? 아, 그래. 가까이 사는 친구구나. 아, 그래. 아, 그럼 뭐. 나도 이 근처 사는데. 어? 아, 아무것도 아니야. 방해해서 미안해. 자, 자, 계속 문제 풀어. 신경 쓰지 말고. 그래, 그래. 거기. 응, 잘하고 있어.
저, 있잖아. 또 하나만 더 물어봐도 돼? <laughs> 이 선생님이 오늘따라 너한테 좀 궁금한 게 많네. 맨날 네가 나한테 질문하니까 뭐 오늘 정도는 내가 질문해도 되잖아. 그치? 그렇다고 이 선생님은 네가 대답하지 못할 질문을 하지는 않을 거니까. 아, 그래서 물어보는 건데 넌 대학 가게 되면 하고 싶은 게 뭐야? 아니 아니 어, 대학 가면 뭐가 제일 먼저 하고 싶어? 음, 뭐 있잖아. 예를 들면 뭐 술을 마시고 싶다든지, 아니면 뭐 클럽 같은 데 가보고 싶다든지, 아니면 뭐 연애라던가 뭐 씨씨라던가. 아, 아, 연애? 아, 뭐, 뭐 그렇지. 누구나 다 그 연애 연애하고 싶지. 나? 나는 그래, 물론 나도 경험이 있긴 한데, 근데 그런 걸 왜 물어봐? 더 물어봐도 소용없어. 더 이상 말 안 해줄 거니까. 지나간 과거는 별로 중요한 게 아니잖아. 내 눈앞에 있는 현재가 중요한 거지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난 지금 솔로라는 사실이고. 내가 말했잖아. 대학 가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다고. 그러니까 지금은 하고 싶은 연애 조금만 참고 더 열심히 공부부터 하세요. 그래, 맨날 듣는 소리라서 짜증 나겠지. 고삼이 얼마나 힘든지는 나도 잘 알거든. 미안해. 이런 소리를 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. 괜히 생각지도 못했던 놈이 하나 끼어드는 바람에. 난 널 혼란스럽게 하고 싶지도 않고 네가 곧 얻게 될 결과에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어. 그래서 나도 지금 <clears throat> 아, 내가 <laughs> 말을 너무 쓸데없이 길게 했네. 어서 문제 풀어. 이제 궁금한 거 다 해소됐으니까 조용히 기다리고 있을게.
음. 그 문제는 그렇게 풀면 안 되지. 이거 저번에도 같이 풀어봤잖아. 복잡한 삼각함수처럼 보이지만 생각보다 간단하다고. 교점 계수가 변하는 걸 이용해봐. 내가 어떻게 알려줬는지 이제 기억나지? 그렇지. 오, 좋아, 좋아. <laughs> 잘했어. 아, 이렇게 잘할 거면서. 자, 계속 그렇게 해보자. 확실히 저번보다 문제 푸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는데? 그래도 꽤 열심히 했나 보네. 오, 복습해왔다고? <laughs> 아우, 기특하네. 하, 정말이지. 화를 내려고 해도 귀여워서 그냥 다 용서가 돼버리네. 참, 내가 미친놈인지. 나 지금 들은 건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려. 나중에 때가 되면 그때 무슨 뜻인지 다 설명해 줄게. 이제까지 그래왔던 것처럼. 그러니까 우리 조금만 더 열심히 해보자. 그때가 될 때까지 나도 힘들지만 꾹 참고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.